여러분, 아프리카 적도 부근에 가면 이 가운데, 아프리카 가운데 부룬디라고 하는 아주 작은 나라, 그리고 아주 가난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곳에 한국 선교사님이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 지역에 이제 작년에 홍수가 많이 나가지고 이 홍수로 집을 잃은 분들에게 거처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이 홍수로 다 쓸려 나와서 이런 집에 살고 있는데요. 아, 이 선교 헌금을 통해서 이분에게 이렇게 거처할 수 있는 이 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 집을 짓는데 비용이 오백 불 들었습니다. 한국 우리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방글라데시, 저 나라 방글라데시인데요. 방글라데시의 이 장애인들에게 이동할 수 있는 휠체어를 전달하는 사진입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는요, 휠체어 한 대 가격이 백오십 불에서 이백 불 정도 하는데요. 방글라데시는 좀 싸서 한 대 백 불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그 방글라데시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 전달하는 사진인데요. 어, 이 시골 지역에는 한 대 값이 백 불인데 이 한 달 월급에 해당된다고 그래요. 이 백 불이. 그래서 도저히 가난한 장애인들이 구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작년에 우리 교회가 동역했던 샬롬 장애인 선교를 통해서 이렇게 제삼 세계 아까 오백 불 들어서 살 집을 짓고, 그리고 또 이동 수단이 없는 분들에게 휠체어를 제공하는 일을 우리들이 함께 헌금해서 작년에 뭐 계속 그렇게 도왔습니다. 우리는 사진으로나마 이분들의 얼굴을 잠깐 보았어요. 그러나 뭐 우리가 그분들이 누군지 뭐 알 재간이 없죠. 또 이분들은 더더군다나 그 도와준 우리들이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냥 미국에 에, 그 서 교회를 섬기는 몇 분들이 사람들이 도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뭐 알 방법이 전혀 없죠. 또 알아도 이분들은 이 비용을 우리들에게 다시 갚을 어, 재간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권면하신 말씀이 잔치에 초청하려면 이런 사람들을 초대하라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두 부류의 사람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첫 번째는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교사들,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하는 권면이고요. 사실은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또 십이 절에 십사 절은 이 사람들을 초대한 아, 이 주인에게 교훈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보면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지도자를 말씀하시는 거고요. 또 우리도 사람들을 초대한 일이 있으니까 우리들에게도 당연히 하시는 말씀입니다. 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잔치자리에 와서 아, 윗자리를 골라 잡는 것을 보시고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십사 장 처음에 시작하는 일 절에 보면 바리새파 집에 음식을 잡수시러 들어가셨다고 그랬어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당연히 중요한 손님으로 초청받은 것이 거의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께 이 높은 자리, 그 영어 표현을 하면 a seat of honor, 이 대우받는 자리에 아, 뭐 앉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께 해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안중에 없고 아, 자기들이 높은 자리에 앉는 거에 관해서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식탁은 저렇게 말굽형이 U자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 거기에 누가 이제 좋은 자리에 앉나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특별히 그리스 로마 문화권의 식사예절 관습은 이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 예수님이 이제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중요한 손님에는 당연히 높은 자리에 앉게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본문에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앉으셨는가 그렇지 않은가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나와 있지 않, 않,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초청한 사람들이 와서 윗자리를 골라 앉는 것에 관해서 비유를 들어 말씀을 하신 겁니다. 팔 절 구 절에 보시면요, 손님으로 초대받아서 혼인잔치에 갔다고 하면 주인이 안내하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스스로 나, 나는 그래도 높은 사람이야, 나는 이 정도 대우받을 사람이야 해서 높은 자리에 골라서 앉아가지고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정말 honored guest가 와서 초대를 받아와서 주인이 아, 이 자리는 이분이 앉으셔야 되는데 저기 좀 다른 데 가서 앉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아, 너무 당황스럽고 그다음에 좀 우리가 말하는 그 창피하잖아요. 어, 수치스럽잖아요. 아, 그러니까 부끄러워하면 낮은 자리로 가기 전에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고대 근동 지방에도 우리 한국 문화와 비슷해서 이 영광스러운 것, 수치스러운 것, 이 구별이 심하고 그것 때문에 개인이 내가 누구냐를 나타내는 그런 문화권이었다고 그래요. 아, 같은 그 유대인들도 저희들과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혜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십 절에 보시면 혼인잔치 초대받아서 왔으면 어떻게 해요? 가서 맨 끝자리 가서 앉아라는 거죠. 그리고 너를 청한 사람이 와서 너더러 친구여, 아니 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여기 앉으시면 안 되죠. 저 위로 가십시오. 뭐 이런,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너는 너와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우리 옛날 이 방바닥에다가 이 연탄 뗄 때는 어, 저 윗목이 제일 낮은 자리고 뜨끈뜨끈한 아랫목이 제일 좋은 자리잖아요. 그래서 어른이 저쪽 찬바닥에 앉아있어, 아유 거기 앉으시면 안 되죠. 저 위쪽에 따뜻한 데 가서 앉으셔야죠. 딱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높이 평가해서, 그게 교만한 거죠. 내 자신을 높이 평가해서 떡하니 높은 자리에 가서 앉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준 겁니다. 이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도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잔치자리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면 거꾸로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면 높아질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 다시 말하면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이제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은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이제 이렇게 자기 자신을 높이지 말고 거꾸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우하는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도 우리들을 대우하신다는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에서 하는 방식, 우리 세상은 어떻게 해요? 아, 나를 앞으로 잘 대우할 수 있는 사람을 초청해서 나도 그렇게 대우를 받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이와는 달리 이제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가서 대접받으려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초대를 받아서 하나님의 잔치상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어떻게 해요? 잔치상에 가면 마땅히 제일 높은 자리에 가서 앉으라고요? 아니죠. 낮은 자리에 가서 겸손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낮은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미 광고하고 기도드린 대로 오늘 우리는 우리 가운데서 계속 섬길 지도자들을 공천하는, 이 노미네이팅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교회 장로, 권사, 집사는 사도행전 육 장에서 선출하는 일곱 명의 일꾼을 선출하는, 뽑는 것이 그 원형이에요. 그 프로토타입이에요. 제일 먼저 성경에 그렇게 일꾼을 뽑는 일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그릭 말을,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인들이 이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컴플레인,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이유는 그리스 말을 하는, 그러니까 타 지역에서 예루살렘으로 온 그 사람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어렵고 홀로 돼서 이제 도움을 받는데, 아, 그 사람들이 이제 구호 음식을 받는데, 아, 이 차별을 했는지 어쨌든 제대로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컴플레인을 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열두 사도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 일을 제쳐놓고 음식 서빙하는 일, 그거 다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걸 제껴놓고 음식 베푸는 일에만 힘쓰는 것은 좋지 못하니까, 그러면 대신에 우리 가운데 신망이 있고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 사람을 뽑으십시오. 그러면 그분들에게 이 일을 맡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일, 그리고 말씀을 섬기는 일, 말씀을 나누는 일에 더 헌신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곱 사람을 선출한 거죠. 일곱 명의 봉사자입니다. 이름하여 우리가 일곱 집사라고 하지만 실제로 사도행전 육 장에는 집사란 말이 나오지 않고 봉사자라 했는데요. 원래 집사, 봉사자라고 하는 것은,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것은 식탁에서 옆에 시중 드는 사람을 얘기해요. 교회 임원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중 들기 위해서 세운 사람들이 교회 임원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나 장로, 권사, 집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중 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세상에서 말하는 뭐 군대의 계급 올라가듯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어, 그러니까 교회 임원들, officer라고 하는 사-, 사람들의 근본적인 일은 겸손히 사도들과 사역을 나누어서 여러 성도들을 잘 섬기는 일입니다. 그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육적으로 여러 가지를 살피는 일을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초대교회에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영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잘 섬기는 일을 누구에게 맡겼냐? 이 처음 시작 일곱 번의 봉사자들에게, 그 다음에 교회가 정착되면서 저 같은 목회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에게 이런 일을 맡긴 겁니다. 군림하거나 무슨 통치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서빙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늘 얘기한 것도 혼인잔치에 오신 것을 원래 왔을 때 겸손하게 자리를 잡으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그 겸손한 삶에 그리스도인들은 제일 먼저 모범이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 배우는 거 아닙니까? 자신을 낮추어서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으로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상대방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형제자매들이 그런 얘기하면 그 이야기가 더 나을 수 있다는 기본적인 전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생각하는 것은 늘 옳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생각이 뭐, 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니, 예수님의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당연하게 생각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말씀했습니다. 이 겸손의 예로 신약성경의 대표적인 하나님의 일꾼인 사도 바울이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면요, 우리가 여러분에게 영적인 것으로 씨를 뿌렸으면, 복음을 나누었으면 여러분에게서 물질적인 것으로 거둔다고 해서 그것이 지나친 일이겠습니까? 반문하는 거예요. 아니란 얘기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복음을 나누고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는 권리를 가졌다면 하물며 우리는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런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각 곳에 다니는데 그들에게 이 도움을 받는 것을 사양했다는 거죠. 쓰지, 그런 권리, 나를 당연히 도와야 됩니다. 이런 권리를 쓰지 않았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습니다. 내가 참는 이유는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전달되고 사람들이 그 복음에 관해서 이 나로 인해서 방해가 되지 않을까 봐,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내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에서 그가 삼 년 동안 섬겼던 지금 그 튀르키예 터키 서해안 지방의 에베소라는 지역에 이제 복음을 전하고 거기에 교회가 생겨서 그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들이 생겼는데 그 장로님들을 어, 항구 도시 밀레도로 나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장로님들이 오니까 바울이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의 이 튀르키예 서부 지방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에베소 지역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시간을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잘 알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처음 석 달은 회당에서, 시나고그에서 사역을 하고요. 어, 그 후에 이 년은 두란노 학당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후에도 복음을 전해서 거의 삼 년 동안 그곳에 전파를 했는데, 이 교회 지도자들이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에베소 지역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지를 잘 알고 있다는 거죠. 나는 겸손과 많은 눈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겸손이라는 게 뭡니까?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신을 낮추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방해되지 않도록 하는 겸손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못나서 아무것도 배운 게 없어서 알지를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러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방해되지 않도록, 예수를 믿어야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우리 죄 사함을 받습니다. 이런 복음이 나로 인해서 방해되지 않도록 내가 조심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게 다 우리가 배워야 할 거 아니에요? 내 말로, 내 행동으로, 내 눈빛으로, 내 얼굴 표정으로 다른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에 방해되지 않도록 힘든 일을 만나지만 웃고 어려운 일을 만나지만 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방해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저와 같이 앞장서 있는 교회 일꾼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사도 바울이 주님의 종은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고 잘 가르치고 참을성이 있어야 합니다. 반대하는 사람을 온화하게 바로잡아 주어야 합니다. 막 눈을 부라리고 뭐 막 소리를 질러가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온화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이 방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잘 모르는 사람을 회개시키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주께서 가르치신 것 실천하는 모습이었어요. 이게 예수님이 겸손하게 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람들을 초대한 주인들에게 이런 권면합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네 친구나 네 형제나 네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사람 부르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당시의 습관이 뭐냐면요, 특별히 잘 사는 사람들, 상류층에 속한 사람들의 그 습관은 누구에게 초대를 받으면 다음에는 그 초대했던 사람들을 반드시 다시 초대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우리 문화, 뭐 의무는 아니지만 우리도 한번 초대하면 또 내가 초대해야지 뭐 이런 비슷한 마음이 있잖아요. 어, 그 비슷해요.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초대한, 자기를 초대한 사람을 답례로 그 초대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도 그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답례로 초대할 수 없을 경우는 아예 초대에 응하지 않고 가지 않는 거죠. 물론 서로의 교제를 위해서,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들이 교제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시간을 같이 보기 위해서 식사하고 구역에서 선교해서 돌아가면서 서로 간단한 음식을 대접하는 걸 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십삼 절에 보시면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복될 것이라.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라는 거죠. 그들이, 그 사람들은 다시 우리 말하는 payback해서 다시 갚을 수 없기 때문에 의인들이 예수 믿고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그렇게 대접한 내게 갚아주실 것이다. 이 사람들은 하나도 못 갚아, 못 갚아도 누가 갚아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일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고통받는 이웃에 대해서 사랑을 품고 그들을 대접하라 그런 뜻이에요. 잠언서 십사 장 삼십일 절에 궁핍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가난한 사람 대접하는 것, 그를 만드신 하나님을 대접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에서 그 전에 오래전에 같이 캠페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전 세계에 흙탕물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컴패션을 제작한 짧은 영상을 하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떠나가는 흙탕물이에요. 저걸 식수로 떠가는 겁니다. 이렇게 거의 한 시간 이상씩 걸어와서 흙탕물을 저 보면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물이잖아요. 그런데 컴패션에서 저런 필터를 제작했어요. 그 저 위에 보면 흙탕물이잖아요. 그거를 필터로 내리면 저렇게 마실 수 있는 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필터 하나, 그리고 여기 이제 물을 받는 버켓 두 개, 호스, 그 다음에 어떻게 이걸 사용하고 그 다음에 그 깨끗하게 유지해서 하는지를 하면 이 하나 필터를 아프리카나 중남미의 어려운 가정에 제공하는 칠십구 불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백만 갤런을 깨끗한 물을 먹는답니다. 백만 갤런은 어린아이가 일생을 두고 먹을 수 있는 물의 양보다 많습니다. 여러분, 저 흙탕물을 먹고 누가 견뎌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전 세계에 십오 초에 한 명씩 아이들이 물에 관련된 질병 때문에 사망하는 겁니다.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잖아요. 우리 한국은 아무리 못 살았어도 뭐 우물물 마시고 뭐 저렇게 흙탕물을 먹는 경우는 거의 없었잖아요. 그리고 아프리카에 여전히 말라리아, 지카 바이러스, 그 다음에 dengue fever, 댕기열 같은 것들로 인해서 죽어가고 병원에 입원하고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어렸을 때 썼던 모기장, 그게 십팔 불이에요, 하나에. 모기장 하나에. 모기장을 덮으면 아이들이 병원에 안 가도 되고 잘못해서 죽지 않아도 되는 일을 모기장이 없어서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워낙 그 영양실조에 걸리니까 이 컴패션에서 후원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닭을 선물하는, 닭을. 닭을 선물하면, 사십 불에 닭을 선물하면 자기들이 달걀을 먹고 남는 달걀을 갖다가 내다 파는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미국 땅 여전히 어려운 일이 많지만 그래도 이 달러를 강하게 하셔서 여전히 전 세계 많은 일을 하게 하십니다. 제삼 세계 가난한 어린아이들 천국의 잔치상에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제삼 세계 가난한 아이들, 그 부모들, 우리들이 돕는 그것에 갚지 못합니다. 우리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제일 뭐 실제로 우리 컴패션을 통해서 아이들을 도와서 편지를 오고 가도 사진을 봐도 우리들에게 갚을 수 없습니다. 누가 갚아주신다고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잖아요. 이런 제삼 세계 가난한 또 장애인들을 우리 교회와 동역해서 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주신 대로 나는 제삼 세계 장애인을 돕겠습니다. 나는 뭐 컴패션의 아이들을 돕겠습니다. 컴패션의 아이들과 결연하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필터를 내가 한 개 혹은 모기장 하나를 돕겠습니다. 그렇게 이 헌금에 써내시면 됩니다. 또 우리 교회가 돕는 건 남편들의 가정폭력으로 도저히 인생을 거의 포기하기 직전인 여인들과 그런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게 다 갚을 수 없는 사람들 돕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말씀을 듣고 읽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이 초대받지 못할 사람들을 초대해서 첫째가 되기보다는 꼴찌가 되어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나누는 일을 하도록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미국에 사는 것만으로 top 일 퍼센트 안에 삶이 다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겸손한 섬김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우리들은 이 땅에서 이 상을 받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이 상급받으시는 것을 기대하고 또 이 땅에 우리들의 삶을 단순한 삶으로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조금 신경 쓰면, 내가 겸손하면 다른 사람을 잘 섬길 수 있고, 내가 좀 절약하면 다른 사람들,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도 많이 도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겸손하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돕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어, 다시 우리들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갚으실 테니까 그와 같은 것을 믿고 바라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또 이 땅의 생명을 이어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는 그 음성에 우리 개인이, 가정이, 우리 교회적으로 더 잘 응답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